팔 번 김성은 연사님 단상으로 나오셔서 연사 발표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귀농귀촌 우수사례를 발표하게 된 농업회사 법인 유한회사 그린일 대표 김성은입니다. 보통 시작하기 전에 딱딱함을 깨기 위해서 아이스 브레이킹이라고 하잖아요. 제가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고 제 귀농 스토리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현재 사시는 자택에서 태어나셨고 평생 그 자리에서 살아, 살아가고 계십니다. 방앗간에서 싹트인 사랑은 아니고요. 돌아가신 저희 할아버지가 말씀하시기를 영득이 색시는 철자가 돼야겠다 해서 두 분이 결혼하셔가지고 그 자리에서 평생 지금 살고 계십니다. 함라면에서만 육십 년 넘게 사시니까 어, 옆 동네에 밥상 숟가락, 숟, 밥상 숟가락까지 알 정도로 모든 걸 다 꿰고 계시다고 합니다. 한 번은 함열 박, 어, 장례 예식장에서 홍보이사로 일을 하셨는데, 어, 홍보이사가 하는 일이, 어, 이제 마을을 돌아다니시면서 어른들을 만나면 혹시 병고가 있으시면 뭐 함라, 함열 백제 장례식장으로 와달라 하는 이제 그런 일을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아버지 인생을 너무 잘 아시는 우리 할머니가 놀러 오셨어요. 놀러 오셔가지고 이제 아버지가 출근하시면서 어, 출근해, 나 다녀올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할머니가 이제 농사꾼인 아버지를 아시니까 네가 무슨 출근을 해요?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아버지가 이런 말, 이런 말씀하십니다. 어, 저승사자. 요런 이제 그 재밌는 스토리가 있으면서 아이스 브레이킹을 시작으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저의 귀농 스토리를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조금 지루하더라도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목차 순서는 귀농 결심 그리고 준비되어 가는 미래, 그리고 교육은 선택이 아닌 필수, 육 차 산업을 향한 아이템 개발은 필수, 그리고 귀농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농촌에는 청년이 필요해, 나비 효과를 꿈꾸며 끝이 없는 노력으로 노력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발표 키워드는 귀농 결심 그리고 준비, 준비되어가는 미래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연봉의 상한, 상한선은 있고 월급을 기다리는 삶이 지칠 때 부자 농부를 보곤 했습니다. 부자 농부를 통해 빌딩 숲에서 나비 하나를 발견하듯이 귀농이라는 새로운 삶의 가능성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시골에서 농업이나 다른 사-, 산업 분야를 통해 자연과 함께 살면서 스스로 저의 시간을 채워나가며 열심히 일해, 일해서 일한 만큼 수익을 내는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것이 큰 매력이라, 매력이라고 느꼈습니다. 알아본 결과 귀농은 선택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들이 다, 매우 다양했습니다. 농업에 종사하면 자급자족을 실현할 수 있고 자연과 함께 일하면서 건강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더욱 안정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저희 회사 이름은 그린힐입니다. 그린으로 힐링하자는 의미에서 그린힐로 지었답니다. 더불어 귀농 관련 다양한 지원 사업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귀농하고 사업을 시작하기에 더없이 좋은 환경이 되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국가에서는 귀농지원금, 농지, 농지임대, 후계농 대출, 귀농 청년 창업 지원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애매한 나이에 귀농하기보다는 만 삼십구 세가 되기 전에 사, 오 년 전인 삼십사 세에 귀농해, 귀농해야겠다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제 나이가 서른일곱 살이고요. 그리고 만으로는 서른여섯입니다. 저는 사실 귀농한 지가 이 년밖에 안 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일월 일일에 귀농을 해서 지금까지 지금, 예, 진행하고 있는 내용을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귀농을 성경, 성공하기 위해서는 계획적인 준비가 필수적이며 그에 따라, 그에 따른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월부터 시월까지 시설, 시설하우스에서 상추를 재배하며 기본적인 생활자금을 만들어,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그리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시범으로 백 평과 오십 평 규모의 시설하우스를 짓게 되었습니다. 제가 자금이 많이, 많지 않아가지고 소규모로 일단 시작을 해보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백 평 규모, 오십 평 규모를 시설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것으로 생계를 유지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팔월부터 십이월까지 부모님이 하고 계신 절임 배추 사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쪽을 좀 집중적으로 키워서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하자고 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인 농업 생산 방식에서 벗어나서 자체적인 시스템을 구축해야 했고, 저는 부모님이 하던 사업, 사업을 개선하고 더욱 효율적인 생산을 위해서 노력하며 이전보다 편하게 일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이를 위해 저는 익산 농업기술센터와 농촌 지도사들의 도움을 받아 더 나은 생산 방법과 기술을 익혀나갔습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출하할 때보다 더 좋은 가격을 받-, 받을 수 있도록 직거래를 늘려가는 방법을 고민했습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적극적으로 시도했습니다. 이렇게 노력한, 노력과 시간을 들여 지금은 부모님이 하던 절임 배추 사업을 더욱 개선하여 더욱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 창출할 수 있었습니다. 귀농을 시작했을 때 꿈은 이제 현실로 이루어졌으며 미래에는 더욱 많은 도전과 성취를 이뤄내고자 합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교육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보시면은 이 뭐 한 아홉 개 정도, 열 개 정도 되는 이제 수료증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일부분이고 더 많은 이제 수료증과 교육이, 어, 이수증이 있습니다. 저는 귀농 준비하며 모르는 것은 물어보고 찾아보고 공부해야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귀농귀촌 장기교육 사백오십 시간을 수료했습니다. 이외에도 귀농귀촌 종합센터, 농사로, 농업교육 포털, 익산시 농업기술센터의 온라인 교육을 찾아보고 익산시 농업기술, 농업기술센터에서는 교육 예정 문자를 통해 오프라인 교육 신청하는 등 다양하고 포괄적인 교육을 통해 이천이십일 년 총 팔백 시간에 다다르는 교육을 받았습니다. 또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오백 시간 정도의 교육을 받았답니다. 이 과정에서 저는 농업에 필요한 전반적인 지식과 농촌 생활에 대한 이해를 넓혀갔습니다. 특히 시골, 지역별 특화된 농업기술과 생산 방법, 수익 창출 방법 등을 배우며 저의 귀농 계획을 더욱 구체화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교육을 통해 저의 미래를 위해 필요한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고 농촌 생활에서 성공적으로 살아남기 위해 필요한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교육을 통해 만난 다른 귀농인, 귀농인들과의 교류하며 지역사회에 노력하는 소중한 인연도 만들어 나갔습니다.
특히 한국전자기술연구원에서 진행한 아이씨티 스마트팜 창업교육은 사업계획서 작성법 그리고 스마트팜 관련된 지식을 습득할 수 있었고, 교육을 통해 얻은 지식으로 아이씨티 스마트팜을 소규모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백 평과 오십 평을 조성하게 되었고, 계획했던 일월부터 시월까지 상추 농사를 실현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부모님의 절임배추 사업은 고생과 수작업으로 이루어졌었는데, 제가 들어오면서 배추 절단기와 이 단 컨베이어 버블 세척기를 도입하여 시스템을 혁신시켰습니다. 이를 통해 이전에 수작업으로 이만 포기 이상의 배추를 손으로 일일이 쪼갰던 것을 곰, 그리고 고무통에서 물을 받아 손으로 하나하나 씻었던 작업을 효율적으로 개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지게차와 빨래찾기를 도입하여 절임통을 쉽게 이동시키고 쉽게 버블 세척기에 집어넣을 수 있도록 시스템화한 것은, 시스템화한 것으로 인해 작업 효율성과 생산성이 높아졌습니다. 이를 토대로 이천이십이 년 정부에서 배추 수매하는 등 가격 조정으로 인해 배추 평단가는 좋지 않았지만 저희는, 어, 절임 배추 매출 세 배 이상을 올리는 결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농업도 하나의 큰 사업, 육 차 산업을 향한 아이템 개발은 필수입니다. 저는 육 차 산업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 꿈은 제 아내가 고양이 분양 사업을 하고 있기, 있었기 때문에 시작되었습니다. 아내는 고양이를 분양하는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이를 통해 고양이와 함께하는 삶에 대한 강한 열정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육 차 산업과 연결되어 캣닙이라는 식물을 알게 되었습니다. 캣닙은 고양이에게 스트레스 해소 효과가 있는 식물로 캣닙을 농업과 접목시킬 수 있는 방법은 어, 접목시킬 수 있는 방법을 고안해서 한동안 상추를 키우며 생계를 이어갔고 한동안 친환경 방식으로 캣닙을 자체적으로 재배했습니다. 하지만 저의 목표는 단순히 친환경적인 방식으로 캣닙을 재배하는 것뿐만 아니라 고양이와 함께 삶을 더욱 즐겁게 만들기 위해서 저는 캣닙과 캣타워를 결합한 캣하우스를 개발하였고, 이 캣, 캣하우스는 고양이들에게 안락, 안락한 공간과 스트레스 해소용품인 캣닙을 포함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농업과, 농, 농업과 고양이를 더욱 밀접하게 결합시키기 위해서 제품 라인업을 늘려가는 중 익산시 함라면 친환경 쌀 재배단지에서 생산되는 왕겨와 쌀겨를 활용하여 고양이 미강모래를 제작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고양이 모래는 고양이를 키울 때 사료만큼이나 많이 사용되는 소모품입니다. 지역에서 생산되고 버려질 수 있는 소재를 자원순환하여 제품을 만드는 것은 환경을 중시하는 요즘 시장 트렌드와도 잘 맞았습니다. 제가 개발한 고양이 미강모래는 쌀 도정 과정 중 버려질 수 있는 미강을 자원순환하여 제작한 업사이클링 제품입니다. 오프라인으로는 다양한 유통업체와 엠오유를 체결하여 판매하고 있, 있고 온라인으로는 스마트스토어, 쿠팡, 지마켓 등 칠 대 오픈마켓에 판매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번째 키워드는 귀농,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입니다. 함라면은 작지만 다양한 매력을 지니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곳은 현재 기초생활거점 조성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 일환으로 함라면 마을신문을 발간하고, 발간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편집장을 맡아 함라면의 다양한 소식을 전하고 지역 어르신들과 열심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함라면 마을신문은 지역 주민들에게 새로운 정보를 제공하고 함께 살아가는 지역사회를 형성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이 신문은 지역 주민들의 이야기를 담기 위해 다양한 분야와 다양한 분야의 기자들과 함께 운영되고 있고, 특히 편집장으로 저는 지역 어르신들과 교류를 위해 열심히 마을을 찾아다니며 인터뷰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담는 기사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함라면의 어르신들은 함라면의 역사와 문화를 가장 잘 알고 계십니다. 그들은 지난 시간들을 함께 보낸 동료들과 가족들, 그리고 지역의 변화를 가장 직접적으로 체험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르신들과의 인터뷰는 지역사회에, 지역사회에 대한 정겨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편집장은 어르신들과 인터뷰를 통해 지역 주민들에게 흥미로운 이야기를 제공하고 함께 사는 지역사회의 문화를 공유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함라면 마을신문은 또한 지역 내 다양한 문화와 예술 행사, 마을경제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지역 주민들은, 지역 주민들은 함께 성장하는 지역사회의 일원으로, 일원이라는 자부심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함라면은 작지만 그 안에는 다양한 매력과 소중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고, 함께 사는 지역 주민들의 이야기를 담은 함라면 마을신문은 함라면의 매력을 더욱 부각시키고 지역사회를 더욱 활기차게 만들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농촌에는 청년이 필요해입니다. 농식품부를 중심으로 농촌 지역민들의 생활 안정을 촉진하고 지역 경제 발전에 기여하는 사회적 경제 서비스 기반 조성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는, 이 중에서도 익산시에는 농촌 청년활동가 아홉 명이 청년 인큐베이팅, 농외소득, 농촌 모니터링 세 개 분야로 나뉘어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있습니다. 청년 인큐베이팅 활동에는 귀농귀촌, 귀농귀촌을 원하는 청년들에게 무료 자문을 제공하여 익산시가 귀농귀촌하기 좋은 여건이라는 것을 알리고 이를 통해 인구로, 익산시로 인구 유입을 유도하고 지역경제 발전을 이루기 위한 첫걸음을 딛고 있습니다. 또한 익산시 푸드통합지원센터와 함께 청년 농가 체험 프로그램 개발 및 연구를 진행하며 청년 농가의 경쟁력, 경제적 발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농외소득 활동에서는 면단위 체험 휴양마을을 지원하여 익산시 시골 여행 체험객이 증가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우리 활동가들은 익산시의 자연과 문화를 체험하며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해, 위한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체험 프로그램 업그레이드를 하는 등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농촌 모니터링 활성, 활동에서는 익산시 농촌 활력화 사업으로 생산은 농민이 판매는 익산시가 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익산시에서 운영 중인 익산몰에 업데이트되는 개별 농가 및 단체 농가의 상품 사진 촬영 및 홍보 동영상 제작 등 청년의 눈높이에서 촬영 및 제작을 통해 익산시 농민들의, 농민들이 재배하는 많은 상품이 높은 가치를 얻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농민들의, 농민들의 소득을 증대시키고 지역경제 발전에 큰 역할을 하고 있, 있답니다. 이러한 농촌 청년가들의 노력은 익산시, 농, 익산시 농촌 지역의 경제 발전과 청년 일자리 창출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여섯 번째, 나비 효과를 꿈꾸는 끝이 없는 노력입니다. 나비 효과란 나비의 작은 날개처럼 미세한 변화, 작은 차이, 사소한 사건, 추후에 예, 사소한 사건이 추후에 예상하지 못한 엄청난 결과나 파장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이어지게 되는 현상입니다. 저는 제가 베푼 선행이나 노력은 다시 저에게로 돌아, 저에게로 또는 주변 사람들에게 돌아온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익산시 청년 희망 네트워크 농촌분과위원으로 청년 농업인들의 목소리를 대변할 것이미, 대변할 것입니다. 이번 활동을 통해 젊은 청년 농업인들이 겪는 어려움과 문제점을 알아가고 이를 해결할 방안을 모색하는 데 주력할 것입니다.
익산시가 단지 경쟁, 경쟁력 있는 농업인을 양성하는 것에만 그치지 않고 전국에서 귀농하기 가장 좋은 도시가 되도록 협력할 것입니다. 대외활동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익산시의 농업과 문화를 널리 알리며 지역사회와 소통을 강화할 것입니다. 저의 목표는 저의 낡은 작은 날개짓을 통해 지속가능한 농업을 추구하고 나아가 농촌 지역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이러한 꿈을 실현하기 위해 저는 최선을 다할 것이며 농촌 지역의 발전에 기여하는 것이 저의 삶의 가치가 되었습니다. 이 나비 효과는 저에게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상으로 귀농귀촌 우수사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상 수여자와 국내 발표 연사분은 시상대에서 시상품을 수령하시기 바랍니다.